과연 어떤 게 어떤 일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군요. <clears throat> 갑시다. 물 좀 마시고요. 맞겠지? 여기 맞죠? 여기 있네. 찾았다. <clears throat> 자, 과연 암왕제군은 정말로 죽은 것인가? 사건의 전말은 무엇인가? 궁금하군요. 이 우인단이잖아.
타르탈리아님의 친구라고 들었습니다. 환영합니다. 앞으로 우인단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죄송한데 저는 그 새끼랑 친구가 아니에요. 저는 걔를 싫어합니다.
좋은 기사가 아니잖아. 하지만 이번엔 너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
그래?
에? 정말?
그럼 죽어. 여 싸가지! 잘 살아있네? 이 자식아.
여, 왔구나.
왔다.
약속한 건 지켰어. 너희를 도와 칠성이 숨긴 바위신의 선체라는 난제를 해결해줄 사람을 찾았어.
오, 진짜?
그래서 그 사람은 어딨어?
이 쓰레기 녀석, 너 쓰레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나쁘지
유리정에 있는 거야?
그래, 날 따라와.
않구만. 누굴까? 그래도 약간 우인단 중에서 좀 내가 착한 애인가? 난 우인단 다, 우인단은 다 나쁜 애가 아닌가?
어서 오십시오, 타르탈리아님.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별실로 모시겠습니다. 종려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 아니, 종려?
음,
오, 쉣! 아니, 뭐야. 아니,
여,
아...
음, 음.
근데 이런 사람들 특. 머리 끝부분에 막 좀 약간 자, 머리 끝부분 색이 다름. 벤티도 그렇고, 벤티나 또 소나 그런 애들 다 여기 머리 끝부분마다 약간 색이 좀 다름.
소개부터 하지. 이분은 암흑가에 몸담고 있는 왕생당의 객경, 종려씨야.
암흑가에 몸담고 있는 왕생당의 기경 종려씨라고? 왕생당이 뭐야?
응? 리월에서 왕생당 같은 곳은 어쩔 수 없이 그런 쪽의 비즈니스를 하게 되지. 그리고 우리 우인단은 항상 이런 어둠 속에서 일하는 친구들과 왕래하는 걸 좋아하고.
암흑가, 어둠 속, 왕생으로 보내버리는...
이거 소리 잘 들리죠? 소리 안 작죠?
아! 설마 왕생당이라는 조직은...
소리 많이 안 크죠? 아니, 많이, 많이 작지 않죠?
맞아. 네가 짐작한 대로야.
좋습니다. <laughs> 반응 봐라.
왕생당은 장례를 관리하는 조직이야.
꺄! 이러네.
사람들이 편히 저승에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의 일이지.
아, 그냥 장례식장, 장례식장이었구나.
종려씨를 자객으로 오해하기라도 한 거야?
그냥 장례식장 그 직원이었네.
여행자 타르탈리아에게 네 이야기를 들었어. 바람신과 친분이 있다고 하던데 나와 함께 바위신을 보내드릴 의식을 준비하지 않겠나?
어, 뭐야, 바람신과 친분이 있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아, 저번에 얘기했나?
역시 타르탈리안 너 말이 많아.
어?
음.
그거 암흑가에선 죽여버리자는 의미야. 재밌군. 지금 당장 칼을 뽑아.
맞짱 또? 들어와.
농담이야. 본론으로 돌아가지.
맞짱 또!
천권 응광. 그녀는 아무도 제군의 선체를 참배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어.
말이 너무 많잖아 너.
그러니 일곱 신을 찾으려는 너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선 이 방법밖에 없어.
됐다.
그럼 슬슬 시작하지. 의식 준비의 첫 단계는 신령에게 걸맞는 최상급의 야박석을 얻는 거야.
야박석. 리월은 좀 편하네 그래도.
어서 오세요, 손님. 해체한 가격도 저렴.
박석? 그건 됐어.
야, 우리 야박석 사러 왔어.
야박석, 최소 촉조급은 되는 걸로 주시게.
촉조?
촉조급의 야박석? 어이쿠, 관광객이 아니셨군요.
촉조는 약간 높은 그거구나.
죄송합니다. 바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개 다 정말 예쁘다.
어, 별로 듣고 싶지 않아.
평소에 보던 것과는 확실히 달라. 음, 그럼 어떤 걸 골라야 되지? 그냥 아무거나 하나 고를까?
종려씨 얘기 듣고 싶은데?
어, 내 결정을 따르겠다고? 흠, 좋아. 사실 정답은 아주 간단하지.
응?
뭐죠? 정답이 뭐죠?
그럼 정답은?
정답은?
세 개 전부 사겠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기계와 도량이 남달라 보이시더니 역시 시원시원하시군요.
이 사람 이 사람 이거 맞아? 그냥 막 사는 거 같은데?
잠깐, 잠깐만, 사장님! 방금 건 무효.
개반데?
좀 더 상의해볼게.
아니 그냥 지른다고? 이 맞아 이거? 아니
이봐, 의식에 필요한 건 하나인데 전부 다 사버리면 모라를 세 배나 낭비하는 거잖아.
그래. 속 있는 거 같은데?
만약 모든 일에 항상 모라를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그건 모라에 손발이 묶인 거나 마찬가지야.
아 죄송한데 여기는 상업의 도시 리월인데.
모라가 화폐인 것은 맞지만 화폐가 모라인 것은 아니지.
예? 민들레주 맛있지. 먹어보진 않았지만은. 와 뭐냐? 아니 이런 걸 가지고 있어 얘네들?
저수치야. 그런데 아직 추추족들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미안하지만 새치기라도 하는 게 좋겠어.
야 추추한테 뭘 바래. 그냥 나 그냥 써 그냥.
거민 연비 순순히 죽건.
죽여 그냥. 우리가 언제부터 그런 걸 따졌어. 죽여 그냥. 어떻게 만들었냐?
우와, 안에 스프도 있네.
<laughs> 이제 우리 이젠 우리의 실험대죠.
추추족은 정말 많이 먹는 이 스프를 물 원소의 보호.
음. 이젠 제 실험대이죠.
<laughs> 이렇게 하면 돼. 그럼 시작해보자. 불 원소의 종려 씨가 광택이 밝고
여기다 라면 먹으면 어떻게 먹음? 됐다.
엄청 밝아. 눈이 부실 정도야. 방금 건 삼 번 야박석이지?
돌아오셨군요. 물건은 다 남겨뒀어요.
그래, 삼 번이다.
<laughs> 맞아.
좋습니다. 그럼 예.
그럼 삼 번 약.
<clears throat>
그나저나 궁금해서 그러는데 손님들께서는 이 많은 초상급
어허!
음, 말해도 무방하지.
궁금한 게 너무 많구만. 그러다가 사라질 거야.
송신 의뢰했을 도구를 만드는 데 사용될 거야. 다 골랐으니 이제.
저기 잠깐!
갑시다.
반값에 준다고 했지 아예 돈을 안 받겠다고 한 적은 없어.
아, 미안.
먹튀하려고 그랬네?
또 돈 내는 걸 잊어버렸군.
또 돈 내는 걸 잊어버렸다고? 아니 이 사람 내가 봤을 때 문제 있다니까?
어디 보자. 역시 안 가져왔군.
어?
뭘?
돈을?
모라 말이야. 면목 없군. 또 실수했어.
도라이다.
어우, 그럼 어떡하지? 적은 돈도 아니고. 아, 맞다. <laughs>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사장님, 이 정...
이 사람 정상이 아니다. <laughs>
충분합니다. 반값이면 대충 맞네요.
좋아.
왜? 오, 착한 분이네 그래도.
모라 문제는 해결됐군.
종려 씨는 한 푼도 안 냈으면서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 버리다니.
음, 그러지. 이번에 너희들이 있어서 다행이었어.
아, 뭔가 이 사람은 좀 이상한데? 아, 왜 이렇게 믿음이 안 가지? 음, 음.
<laughs> 사장님, 여기.
꽃 주세요.
예상꽃? 있지. 어떤 걸 원해?
음, 어떤 거? 아, 그, 그러니
예상꽃의 종류가 있는 거야?
<laughs> 세상 물정 모르는 외지인이군. 이런 질문을 하다니.
금목장교, 산음금족, 표묘선연 이 세 가지 예상꽃을 하나씩 보여주시게.
야, 그래도 아는 건 좀 많네. 그래도 아는 거 많아서 좀 편하네, 데리고 다니면은.
오호, 이 나으리는 전문가시네요. 옆에 있는 둘은 하인인가 보군.
아니 이 새...
꽃은 구했는...
향고를 만들어본 사람을 찾...
음, 드...
그러니 너희한테 부탁할게.
<laughs> 알겠어.
그럼 일곱 신상 근처에서 기다려.
오케이.
아, 모험가 길드에 적합한 사람 없을까?
향고를 만들 수 있는 물어봅시다. 예상은 좀 다르지만 약간 갯모애랄까? 란누님, 이름이 란누님이네?
<laughs>
의뢰는 안 받은 지 오래됐어. 미안하지만 다른 모험가한테 가봐.
의뢰는 아니고 정말
뭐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음, 내가 그런 걸 쓰는 사람으로 보여?
야, 방금 란 잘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방금 란 누나한테 좋은 향기가 나요. 이거 뭐냐? 변태냐 이거?
뭔가 얕보인 느낌인데. 향고라면 김영한테.
그 점술사 언니 말하는 거지?
김영?
응, 확실히. 그럼 우리 먼
김영이라. 걘 또 어딨니? 나 처음, 처음 들어본 이름이 많네. 사실 저 란누님도 제대로 대화한 적도 한 번도 없는데. 김영! <clears throat>
응? 무슨 일로 오셨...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어.
이 향고래 <laughs> 김영 씨한테서 좋은 향기가 나요. 이거 뭐야? 도라이 아니야. 김영 씨에게 좋은 향기가 나요. 으악!
어... 음, 죄송해요. 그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할 줄은 몰랐어요.
뭐?
하지만 아직 당신에 대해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응? 우린 그냥 평소에 향고를 쓰냐고 물어본 것뿐인데.
아, <clears throat> 향고라면 안 써요.
그흠.
신...
근데 향고라면 혹시 앵아의 수제...
앵아의 수제향고?
앵아라면 그 춘향요의 앵아?
야, 나 처음 들어본 이름이냐? 나 왜 다 처음 들어보지?
네. 부잣집 아가씨들은 모두 그녀에게 향고를...
<clears throat>
진짜? 정보 고마워.
고마워, 고, 고마워요. 예쁜 누님.
이...
음, 다음번에 시간 되면은 한잔하시죠. 음.
아, 드디어 왔네요.
뭐야?
오래 기다렸다고요.
저를 기다렸다고요?
어? 우리가 올 거란 걸 알고 있었어?
저 아세요?
온 시내를 누비며 향기로운 사람을 찾는 이상한 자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laughs>
혹시 안 오는 건 아닌가 걱정했어요. 어떤 의미에서 이건 좋아요.
말투 봐라. 그래요.
만들어 드릴 테니 제 조수 역 그럼 어디서 만드는 게 좋을까요?
<laughs> 향릉의 주방이요. 향릉의 주방 <laughs> 왜 자꾸 나오는 거야? 향릉 미안하다. 향릉의 주방이요.
아, 만민당이요?
어 뭐야, 이번엔 진짜네?
나쁘지 않죠. 그럼 출발해요.
향릉아 미안하다. 좋았어요.
품질 좋은 예상 물에 넣고 불 조절이 아 그러니 화력을 잘 조절해주세요. 예상꽃의
예, 알겠습니다.
세 가지 향구가 모두 완성됐네요. 조수 역할도 잘하셨어요.
아, 별거 아닙니다.
당신은 사랑을 위해 노력할 줄 아는 사람이군요.
아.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이거. <clears throat> 저는 그죠? 당신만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라, 무심결에 한 말을 기억하고 있던 거예요?
야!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네요. 조심하지 않으면 저도 반해버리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뭘 하려고?
양다리를 걸치려면 우선 어느 다리부터... <laughs>
뭐라는 거야? 나 진누나 일편단심이야.
시간 나면 절...
Hi?
<laughs> 종려 씨, 향고를 가져왔어.
수고했어. 그럼 차례대로 공양하지.
이기.
이건 첫 번째 향고야. 앵아 씨가 달콤한 두 번째 향고는, 세 번째 향고는 흐릿한 안개처럼 부드러운 향기가...
약간
아이, 뭐였더라? <laughs> 아무튼 성숙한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대.
이게 좀 약간 진누나한테 어울리겠네. 진누나한테 어울리겠다 이게.
어?
딱 진누나에게 어울리는 그거다.
방금 그건... 그건 성숙한 언니들이 좋아하는 향이랬지?
아망제군 취향.
설마 아망제군이 성숙한 언니인 건가?
<laughs> 어, 취향 여기 나와버리는데? 아망제군의 취향이 성숙한 언니였단 말이야?
그럴지도 모르지.
손님, 오셨구만. 전에 예약했던 연 일곱 개를 다 만들어 놨는데 찾아가시려고?
와, 그때 나온다고?
네, 수고하셨어요.
개오반데?
네.
그럼 저희는 이 물건들을 가지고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설마! 마사카!
잔금은...
설마 또? 에이, 설마!
잔금은 제가 내죠.
어? 타르탈리아! 미안해! 너를 싫어해서 미안해!
어?
좋은 녀석이었구나. 죽어, 죽어, 죽어.
어라? 카운터에 아무도 없... 저기...
Anybody there?
어서 오세요.
뭐야?
어, 바, 방금 그 소리 혹시 어디서 나온 건지 들었어?
나니? 이거 뭐야?
카운터 쪽 같군.
귀신인가?
에이, 아님 네가 먼저 보고 올래?
누구야? 고탭, 고탭. 어? 아니 이거 설마 치치? 맞네. 아, <laughs> 표정 봐. <clears throat>
아, 여기에 있었구나.
<laughs> 야, 이 새끼 봐.
키가 카운터보다도 작네.
아이 페이모나. 내 키로 따지면 너가 더 작지 않냐?
우씨, 난 날고 있으니까 키는 중요하지 않아.
아, 부활했다니.
저기 꼬마야, 여기 혹시 영생향 있니?
실례지만 처방전 가지고 오셨나요?
<laughs> 왜 귀엽냐? 여기 얼굴만 톡배도서 말하는 게 귀엽지?
영생향을 사려면 처방전이 필요한 건가?
아, 저 귀, 귀엽네.
병을 고치는 용도로 사용하려는 건 아닌데.
처방전이 있어야만 치치가 약을 꺼내올 수 있어요.
칙령?
이건 치치의 칙령이에요.
받은, 자기가 받은 임무라는 건가?
치치야, 우리는 처방전이 없단다. 하지만 네가 영생향을 구해줬으면 좋겠어.
그래.
알겠어요.
에? 왜 갑자기 알겠다는 거지?
그럼 여러분도 치치를 도와줘야 해요.
<laughs> 귀여워.
그래야 공평하죠. 그럼 천형산에 가서 귀종기로 야자염소를 잡아주세요.
에? 에?
귀종기. 방금 이 아이가 언급한 물건 나도 들은 적이 있어.
뭐, 뭐라는 거야?
귀종기는 옛 선인들이 천형산에 설치한 대포의 일종으로 기관술의 산물에 속하지.
아, 대포의 일종이라고? 염소를 잡, 야, 염소 잡는데 무슨 대포를 써?
천형의 옛 성벽 사이에 위치하며 거대한 마물을 스스로 맞받아쳐 외부.
아니, 아니 무슨 염소를 잡는데 대포를 써? 실신인가 보네요. 누가요? 누가 실신이에요? 저 사람 나 모르는 사람이야. 어, 뭐야 이거 발리스타 아니야?
이 재료들이면 충분하겠어. 잠시만 기다려줘. 내가 한번 고쳐보지.
오, 이거 할 수 있어?
다 됐어.
드디어 쓸모가 있구나.
귀종기의 구조는 내 생각보다 더 정교하군.
아, 이게 물론 쓸모는 아까부터 있었지만은 그래도 실릭이 된 거는 이게 처음이네.
우와, 그럼 어떻게 작동시키는 거야?
간단해. 그냥 이렇게 하면 돼. 봐, 선인의 장치에 망원 기능까지 있다니.
우와, 뭐야!
아, 여기엔 없고 저기도 없네.
소통맹송 안 하냐고요? 이걸 하고 있는데 어떻게 소통맹송을 해요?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와, 당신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아, 깜짝 놀랐네.
너희들 오늘 나
흠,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선인의 지혜를 더럽히다니.
허허! 이 자식들이 이거 지금 내가 누군 줄 알고?
혼나야 하는 건 너희다.
어, 저 종류 쓸 수 있게 해주나? 종류 쓰냐? 아. 아. 아, 나 또 아무것도 안 하네, 이 사람. 아, 나.
기운 차리세요.
나와라! 차! 차!
그리고 여행자 니가 해. 이거 리얼임. 요놈 새끼, 요놈 새끼, 요놈 새끼. 어, 뭐야? 떨어졌어. 아, 어디다가 흙을 쳐 뿌리세요, 이 새끼야.
거민 염
어, 다 잡았네.
주제도 모르는 것들이. 흥!
저런 놈들 때문에 심란해할 필요 없어. 치치와의 계약이...
음, 근데...
예, 그러죠.
귀종기로 주변을 수색해봤는데 이 근처엔 흔한 야생동물 외 게다가 반신수라면 선인의 장치로 찾아내기 쉬울 텐.
아니, 야자염소가 그래서 뭐냐고.
그럼...
뭐냐? 그럼 기종기 괜히 고친 거냐?
응, 다 고쳤는데 힘 빠지게 그런 말 하지 마.
여기서 이렇게 생각해봤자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 차라리 불복녀에 돌아가서 야자염소를 못 찾았다고 솔직하게 털어놓고 다시 생각해.
야, 뭐, 못 찾았어.
미안하지만 야자염소라는 반신수에 대한 단서를 못 찾아서 계약을 완수하지 못했어.
미안하다.
아, 할 수 없죠. 그래도 정말 실망이에요.
으이, 치치가 이러니까 괜히 나까지 죄책감이 드네.
젠장. 근데 야자염소로 뭘 하려고?
음, 야자염소에서 나오는 우유는 맛있어요. 다른 사냥류보다 훨씬 맛있어요.
아, 진짜? 오.
그러니까 분명 반신수일 거예요.
우유, 나도 우유 되게 좋아하는데.
아, 이거예요. 그 맛있는 우유는 코코넛 우유라고 해요.
어?
응? 미안하지만 동심을 파괴하는 일은 너한테 맡길게.
하. 이걸로 하자.
아,
음.
치치가 생각에 잠긴 것 같네.
애들은 다르게 크는 거야.
정말 보람찬 인생 수업이군요.
어, 뭐야?
우리 치치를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넌 뭐냐?
당신은...
이런 실례했군요. 전 불복녀의 주인 백출이라고 합니다.
오, 신혼이다. 이색.
야자염소, 야자염소라니. 정말 재밌네.
야, 임마.
어린아이의 말장난에 한바탕 놀아났구나.
듣고 있었냐? 야, 알고 있었으면 한마디 해주지.
비웃지 마!
참, 눈물이 쏙 빠지게 웃었군. 좋아, 나를 이렇게 웃겨줬으니 보답으로 문제를.
아, 쪽팔리네?
백출님 맞으시죠? 전 우인단의 집행관 타르탈리아입니다. 괜찮으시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든 게 해결됐으니 우리도 옥경대로 돌아가자고.
아, 조용히 해.
타르탈리아 씨, 백출 주인장, 치치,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보지.
네, 갑시다. 예. 아, 뭐야. 야자염소 없는 거였어? 아니. <coughs> 나 가릴게요.
정말 재밌는 사람들이라니까. 이렇게 웃은 건 오랜만이야. 그럼 나보다 훨씬 전부터 이곳에 잠복해 있던 넌 뭐 건진 거 있어?
응? 누구야?
네, 타르탈리아님. 그들에 의하면 황금옥이 칠성에게.
그랬군. 그랬던 거야. <laughs> 은광 그리고 칠성. 당신들이 황금옥에 숨기고 싶어하는 게 선조의 허물 말고 또 뭐가 있겠어? 미안하게 됐지만 내가 전에도 말했었지. 벽에 귀가 있다는 리월의 속담을 잘 기억해둬야 할 거라고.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이 개같은 새끼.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이래서 눈에 하이라이트 없는 놈들을 믿으면 안 돼. 끝났구만.
그건 여행자 스스로 곱씹을 수 있도록 해두고 송신의뢰를 함께 준비해준 보답으로 내가 한턱 내겠네.
어? 뭔가 주는 건가?
응?
맙소사.
어, 안심해. 이번엔 잊지 않고 돈을 챙겨올 테니.
맙소사.
오늘 저녁에 사람들이 극찬하는 유명한 항구의 술창고로 데려가 주지.
어, 저기 있다, 종려. 방 앉은 거 보였어. 와, 저 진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왜 이거 안 끼기가 안 뜨지? 아, 됐다, 떴다.
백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신기한 보물들입니다.
어, 왔구나. 내가 벌써 시켜놨으니 주문할 필요 없어.
맛있겠다.
여긴 몬드의 술집들과는 달라. 과일 주스 같은 애송이나 마시는 건 주문도 안 받아.
애송이나 마시는 거라고?
그래서 널 위해 주량 원자를 주문했어.
손님들이 원하시면은 은광 어르신의 군옥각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겠네.
뭐냐?
우와, 여기 이야기꽃.
사람들의 극찬을 받으려면 술뿐만 아니라 환경도 당연히 좋아야지. 물론 방금 말한 환경과 티바트 유람가에 대해서 평가되는 환경은 다른 거야.
예.
다들 알다시피 이 리월항인 수완이 뛰어나다는 게 무엇이 화창한 날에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뭐야?
은광님은 큰일을 치르실 때마다 반드시 이 군옥각에 오셨는데 항상 심복 셋만 데리고 오셨지.
이걸 보여준단 말이야? 어, 은광 누나.
이 심복 셋은 왜 데려오셨을꼬? 그야 옆에서 정보랑 자료를 정리하기 위해서였지.
허.
하나 둘씩 붙이다 보니 그 수가 점점 늘어나지 않았겠는가.
어허.
허나 은광님은 그 벽이 꽉 차기도 전에 해답을 찾으셨다 하셨소.
음.
결정을 내리고 나면 그분은 모든 자료를 잘게 찢어 창문 밖으로 흩뿌리셨는데.
오. 쓰레기 무단투기 에반데?
천권 은광. 요즘 자주 듣는 이름이네. 리월 사람들은 모두 그녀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
<clears throat>
우인단은 그녀를 싫어하고 선조의 허물을 숨긴 것.
뭐 여왕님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음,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그러게.
절운관에서 귀환한 자요. 드디어 찾았네요.
어, 뭐야?
누구야?
누구야?
잠시만요.
아니!
저는 천암군도 당신들을 잡으러 온 포졸도 아니랍니다. 저는 리월 칠성의 사절, 월해정의 비서 가무예요.
가무!
당신들을 만나기 위해 왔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본업은 칠성의 총괄 비서지만 이번엔 은광님의 특별 사절로서 왔습니다.
가무 누나.
당신을 천상의 궁전으로 초대합니다.
안 돼. 나에겐 진누나가 있는데.
초대장?
네, 은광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를 데리고 오라. 그를 만나야겠다. 군옥각에서 내가 그와 함께 번잡한 압류의 끈을 한 올 한 올 끊어버리겠다.
어? 뭐지 이거? 데이트 신청인가?
오. 음, 방송 이거를 마지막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번에 봬요. 안녕!